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경우는 쇼트죠. 네, 쇼트. 쇼트라고 하면은 뭐죠? 이 선이 이렇게 가서 회로를 거쳐서, 예, 이렇게 붙고 회로를 거쳐서 또 접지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소비가 일어나야 돼요. 소비. 전기의 소비가 일어나야 되는데 소비가 일어나지 않고 선 하나가 삐죽 나와가지고 샤시에 붙는다든지 얘네 둘이 이렇게 붙는다든지 소비가 일어나지 않죠. 전류는 뭐죠? 저항분의 저압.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전, 전류가 흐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쇼트가 나가지고 에이씨니까 거꾸로, 거꾸로도 흐르겠죠. 저항 성분이 거의 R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게 제로에 가깝다는 말은 전압이 아주 낮을지언정 이 값은 굉장히 굉장히 커진다라는 거죠. 물론 영이진 않아요. 뭐 도체에도 다 저항은 있으니까요. 하지만 전류값이 말도 안 되게 높아진다. 그거를 가지고 단락, 영어로 short circuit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 DIY 하시는 분들한테는 불안한 이유가 이거예요. 이걸 모르면 차라리 그냥, 그냥 꼽아버려요. <laughs> 근데 이런 사실을 알면은 참 이, 이, 이 내가 잘 만들었는지 정상적인 건지 아닌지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또 걱정도 되고요. 근데 이런 걱정을, 어, 한 방에 해결할 만한 아이디어가 있어요. 아이디어의 시작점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전구를 하나, 전구를 선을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최악의 경우에 이렇게 붙는 경우라고 했죠. 자, 이렇게 만약에 쇼트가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laughs> 터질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전구에 이게 역할을 한 게 뭐예요? 스위치 역할밖에 안 했어요. 스위치. 쇼트가 나도 전구만 반짝반짝반짝. 전구에 불 들어오면 아, 쇼트 났구나. 예, 끝이에요. 그리고 퓨즈가 나간다거나 앰프에서 뭐가 뭐 터진다거나 연기가 난다거나 이런 일이 없습니다. 쇼트가 안 나면 어떻게 될까요? 정상적이라는 말은 여기서 소비가 된 거죠. 이 경우에는 불빛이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아마도 이게 뭐 전구의 용량, 앰프의 뭐 소모 전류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은 아마 살짝 살짝 들어올 거예요. 살짝 살짝. 예. 그러면은 아, 살짝 들어오고 마네 싶으면은 이거는 정상인 거죠. 근데 불이 완벽하게 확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거는 쇼트인 겁니다. 어, 실전 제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재료는 이런 어, 나무 판때기 아무거나 밖에서 주워온 겁니다. 이거. <laughs> 그리고 어, 전원 콘센트, 요거는 마트에서 이천 얼마에 샀어요. 어, 그리고 전구, 요거 뭐라 그러죠? 이거 베이스라 그러나요? 전구는 두 개 들어있는 건데 이천오백 원인가 샀어요. 요게 이백이십 볼트 오십 와트짜리, 보시다시피 엘이디 전구가 아닙니다. 엘이디 전구는 켜지면 켜지고 꺼지면 꺼지고 요, 요 둘 중에 하나하고 약간 뭐 깜빡이기도 하지만은 이 좀 아날로그 요 필라멘트처럼 좀 자세하게 보기가 어렵잖아요. 이런 필라멘트 타입의 올해 옛날 스타일의 전구 하나가 필요하고요. 어, 이런 선이 예, 필요한데 요것도 제가 산 게 아니고 주워온 겁니다. <laughs> 전기 구이기, 예, 프라이팬 거기 붙어 있던 것 같아요. 멀티메타도 필요합니다. 역시나 안에 세 개의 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이 콘센트 안에 구조를 한번 볼게요. 좀 궁금하네요. 어떻게 생겼는지. 활성선, 중성선은 여기 꽂혀가지고 예, 가는 게 이해가 금방 돼요. 그런데 그라운드가 어떻게 붙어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여기 있는 그라운드는 전부 다 붙어 있고요. 그리고 요 가운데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에 맞물리면서, 자, 녹색이 그라운드. 자, 자, 완성이 됐고요. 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그라운드는 그라운드, 그리고 활성선이든 중성선이든 선 하나도 그냥 바로 여기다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그냥 앰프의 전원을 그냥 들어가는 거죠. 근데 선, 빨간 선 하나는 들어가지 않고 이 전구를 거쳐서 예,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이렇게 쇼트가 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전구만 켜지고 마는 거죠. 자, 완성! 자, 이 녀석의 전기를 먼저 벽에다가 꽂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앰프를 처음 만드시고 난 이후에 걱정되실 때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앰프에 쇼트가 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죠. 자, 앰프의 전원을 여기다가 현재 연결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사실 이 불빛이 얼마나 들어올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잘 자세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전등을 끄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둡게 좀 하고 찍어볼게요. 전원을, 전원을 키면은 <laughs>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전원을 켰습니다. 네. 보셨나요? 초반에 살짝 벙 하고 들어왔다가 예, 사그라지고 다시 정상적인, 그러니까 여기서 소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은 이 정도의 불빛이 생기네요. 전류가 흐르니까 불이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거 오십 와트짜리 전구거든요. 이거보다 굉장히 밝아야 돼요. 실제로는 어마어마하게 눈이 부실 정도로 밝아야 되는데 그냥 제 눈으로 봐도 그냥 뭐 눈이 전혀 안 부실 정도의 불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전류가 돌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상태로 이 앰프를 운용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비정, 비정상적인 지금 전원의 결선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병렬로 연결해서 얘도, 얘도 소비를 하고 얘도 소비를 시켜야 되는데 직렬로 나눠 먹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앰프가 정상적으로 작동은 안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전문적으로 이런 진공관 앰프를 제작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쓰는 게 아니고 전류 메타가 달린 베리악을 씁니다. 전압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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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가면서 그때 흐르는 전류량을 체크를 하시죠. 그런 분들은 갑자기 큰 전압을 주는 게 아니라 아주 적은 전압에서 더 안전하게 조금씩 올려보는 거예요. 전압을. 그때 전류값을 체크를 하면서 전류값이 갑자기 확 튀어오른다 그러면 바로 또 전압을 내려버리고 수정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뭐 저희는 그 정도까지는 필요가 없고요. 최소한 이렇게 간단한 장치로도 이 앰프에 쇼트가 났는지 아주 비정상적인 작동을 하는지 여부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껐다 켜볼게요. 자, 꺼지는 건 바로 꺼지겠죠, 당연히. 근데 다시 올리면은 처음에는 어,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처음에 여기 전류가 확 한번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이 트랜스포머 특징이, 특성이겠죠. 확 돌다가 어느 정도 자화가 되면은 전류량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또 진공관에서 소비가 되기 시작하면서 전류량이 어느 정도 이렇게 늘어나서 일정 전류량이 결국에는 요 정도 수준의 전구를 밝히는 것 같습니다. 이백이십 볼트의 오십 와트 백열 전구입니다. 만약에 쇼트가 났다면은 아마 이 전구는 제가 두 눈으로 쳐다보기도 힘들 정도로 밝게, 어, 이 전구의 정격 출력을 낼 거예요. 그냥 스위치 역할밖에 못한 거니까요, 쇼트가. 저는 궁금했습니다. 이게 불이 얼마나 들어올지 궁금했는데.